오늘의 국학 알제리입니다. 이 나라는 피로 쓴 철학이 있고 불꽃처럼 꺼지지 않는 정신이 있다. 알제리. 사하라의 바람이 시간보다 오래된 이야기를 전해주는 땅. 북아프리카의 중심에서 바다와 사막, 이슬람과 아프리카 문명이 교차한 이곳은 단순한 국가가 아니라 항쟁의 영혼을 품은 문명이다. 프랑스 식민지 시절 알제리는 단지 지배를 받은 나라가 아니었다. 폭력과 억압, 문화 말살의 시도를 받았고 그 속에서도 언어, 종교, 전통, 가족이라는 마지막 정신의 벽을 지켜냈다. 천구백육십이 년 무려 백삼십이 년에 걸친 프랑스의 지배를 끝내고 독립을 쟁취할 수 있었던 건 총이 아니라 혼의 힘 때문이었다. 그들은 말했다. 우리는 죽어도 우리 것을 지킨다. 이 나라의 국학은 몸은 쓰러져도 정신은 꺾이지 않는다는 정신 불멸의 철학이다. 이슬람 정신, 공동체 중심의 전통, 시와 노래로 이어진 민중의 저항 문화. 그것은 전통의 계승을 넘어 존재의 이유이자 정체성의 뿌리가 되었다. 알제리에는 차비아라는 전통 민요가 있다. 그 노래에는 전사들의 눈물이 있고 자식에게 물려줄 땅과 이름을 지키고자 했던 어머니들의 혼이 있다. 노래는 시대를 넘고 정신은 침략자를 꺾는다. 그 정신은 한국의 국학과도 통한다. 우리가 일제강점기 속에서도 말을 잃지 않고 가락과 글, 예절과 예지의 흐름을 지켜낸 이유와 같다. 그 무엇보다 오래 남는 것은 강한 무기가 아니라 꺾이지 않는 정신이라는 점에서. 한편 알제리가 독립 후에도 겪은 정치 혼란과 종교 갈등은 정신의 순수성을 지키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보여준다. 정신의 깃발을 들고 일어났으나 그 정신을 스스로 왜곡하고 잃는다면 다시 혼란은 시작된다. 그래서 묻는다. 정신이 혼이 되려면, 혼이 나라의 뿌리가 되려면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하는가? 다음은 초원의 영혼이 말을 타고 흐르던 땅. 대륙을 관통하는 길 위에서 정신을 지켜낸 유목의 나라. 카자흐스탄입니다.